여러분은 미국으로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갈 때 팁을 얼마나 주어야 할지 고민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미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팁 문화가 발달한 나라입니다. 팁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감사의 표시로 주는 돈으로 서비스의 종류와 품질에 따라 팁으로 주는 금액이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세전 음식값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주는 것이 관례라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소비자 물가가 인상됨에 따라 팁도 같이 올라가는 팁플레이션 현상이 있어 미국인들도 팁 문화에 대한 불만이 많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 가장 인상 깊은 점으로 반드시 팁이 없다는 점을 꼽는다고 하죠. 오늘은 한국을 여행했던 미국 직장인 여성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 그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를 깨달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돈이나 다른 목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 남을 도와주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그녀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캐서린입니다. 저는 작년에 한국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와서 요즘에는 주변에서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면 무조건 한국을 가보라고 추천하고 있어요. 제가 한국으로 여행을 가게 된 계기는 회사 선배의 추천 때문이었습니다. 선배는 여행 마니아인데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가지 못해 답답해했죠. 그런데 몇 년간 해외여행을 가지 못했던 선배가 첫 번째로 선택한 여행지가 한국이어서 왜 한국을 선택한 건지 궁금했어요. 선배는 예전에 한국에 가본 적이 없는데 요즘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자주 봐서 그런지 괜히 한국 여행이 땡겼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별다른 이유는 없지만 자기도 모르게 비행편을 티켓팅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본인의 선택은 역시나 탁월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음식, 사람, 분위기가 모두 좋았다고 극찬하며 매번 휴양지에 가는 것도 좋지만 색다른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곳을 가보라며 한국을 꼭 가보라고 강력하게 추천했어요. 선배의 추천을 받아서 여행을 가면 매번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배 말을 따라 한국행을 선택했어요. 열 시간이 넘는 피곤한 비행을 마치고 내린 한국의 인천공항은 제가 상상하던 것 그 이상이었습니다. 인천공항의 규모와 인프라에 압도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한국에 대한 어떤 지식과 정보도 별로 없이 왔기 때문에 헤매는 것에 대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걱정은 입국장에 들어서자마자 눈 녹듯이 사라질 수 있었습니다. 관광객들을 위한 서비스 시설이나 동선이 매우 잘 마련돼 있었거든요. 덕분에 환전이나 로밍도 큰 어려움 없이 공항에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신기한 게 눈에 들어왔는데요.
바로 캐리어 운반 카트였습니다. 사실 미국에도 카트가 있어서 카트 그 자체가 신기했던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제가 신기하다고 느낀 부분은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그것을 당연하다는 듯이 공짜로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미국에서는 캐리어 운반 카트가 몇 달러씩 내고 사용해야 하는 유료 서비스거든요. 그리고 냅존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며 화장실로 이동하는 중이었는데 공항 내를 돌아다니고 있는 무인 로봇이 너무 귀여워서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이런 스마트 인프라가 꾸려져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더라고요. 한국이 많이 발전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발전된 나라인지 몰랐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아이티 강국이자 인프라 강국인 한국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공공화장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했고 인테리어도 준수했거든요. 저도 세계의 여러 나라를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이지만 보통 공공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더럽고 냄새가 나서 비위가 상해 빨리 나오곤 했어요. 하지만 한국의 공공화장실은 굉장히 깨끗하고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어서 이용하면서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볼일을 보고 손을 씻을 때 저도 모르게 콧노래를 불렀더니 옆에서 손을 씻고 있던 아주머니께서 웃으시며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렇게 화장실을 들렀다가 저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길을 헤맬 필요 없이 표지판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공항 내부 표지판만 보고 따라갔어요. 하지만 열차 티켓을 구매할 때 조금 헤맸는데 그걸 지켜보던 한국인 남자분이 도움을 주셔서 무사히 발권을 할 수 있었어요. 그는 저에게 서울역으로 가려는 것이 맞는지 물어보고 티켓 부스에 같이 가서 도움을 주셨죠. 그렇게 친절한 한국인 남성분에게 도움을 받아 무사히 서울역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명동에 있는 호텔에 예약을 했고 도착 당일에는 여유롭게 쉬다가 그 다음날부터 남산타워, 경복궁 등 서울에 있는 hot place를 관광하려고 계획을 세웠죠. 서울역에서 명동역으로 이동한 후 밖으로 나와 드디어 서울의 하늘을 볼 수 있었어요. 서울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하루 종일 그 자리에 머무르면서 그곳의 풍경을 눈에 가득 담고 싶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서울의 하늘을 만끽하며 저는 예약해둔 숙소에 가기 위해 다시 이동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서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폐지가 한가득인 수레 앞에 서 있는 한 할아버지를 보았어요. 그는 마치 노숙자처럼 보였죠. 전 신경 쓰지 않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순간 뒤에서 우당탕탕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고개를 돌려보니 아까 그 할아버지의 수레가 기울어 넘어지고 수레 안에 들어있던 폐지들이 여기저기로 흩어져 있었죠. 전 안타깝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눈앞을 보니 신호가 얼마 남지 않아 그냥 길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자꾸 걸려서 뒤를 돌아보았을 때 저는 놀라운 풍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함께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던 학생과 직장인, 그리고 심지어 할머니까지 함께 힘을 합쳐 쓰러진 폐지를 일일이 손으로 주워 빈 수레에 담고 있었거든요. 차가 사람을 위협하지 않도록 비켜가라는 손짓을 하고 있던 사람도 있었죠. 심지어 그 폐지를 만지면 손이 더러워질 걸 알면서도 할아버지를 도와주더라고요. 차들은 단 한 대도 빵빵대지 않고 조용히 그들을 지나쳐갔습니다. 전 그 모습을 보면서 그냥 무시하려고 했던 제 모습을 깊이 반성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정말 천사처럼 느껴졌어요. 아까 인천공항에서 저를 도와준 한국인도 생각나면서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모두 따뜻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며 호텔 체크인을 했고 조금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첫 식사는 보쌈과 김치찌개였습니다. 역시 맛은 완벽했죠. 솔직히 제가 살짝 매콤하게 해달라고 식당 주인분께 말씀드려서 김치찌개가 조금 맵기는 했지만 맛있게 맵다는 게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메인 음식을 주문하면 반찬이라고 불리는 음식들이 함께 나온다고 들었는데 정말 많은 수의 반찬들이 나와서 깜짝 놀랐었어요. 심지어 그것은 메인 음식에 버금가는 맛을 자랑했죠. 밑반찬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가게 사장님께 리필까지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사장님은 기분 나빠하지 않더라고요. 공짜 음식을 더 달라고 했는데도 말입니다. 오히려 호탕하게 웃으면서 맛있게 먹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며 접시가 넘칠 정도의 반찬을 가져다 주었죠. 한국 사람들은 참 애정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전 맛있는 식사는 물론 기분 좋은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미국 사람인 저는 당연히 팁을 주기 위해 컵 아래에 밥값의 이십 퍼센트가 되는 지폐를 깔아두고 식당을 나왔어요. 매우 흡족했기 때문에 한국을 떠나기 전 이 식당에 다시 한번 더 와야겠다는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런데 가게 골목을 나오던 중 누군가 갑자기 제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정말 너무 깜짝 놀라 뒤를 돌자 그곳에는 가게 주인장이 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는 급하게 뛰어왔는지 굉장히 숨이 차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선 예상치 못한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손님, 돈을 두고 가셨어요.
그녀가 내민 손에는 제가 아까 팁으로 놔두었던 지폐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장님께 팁으로 드리고 온 거라고 말씀드리자 그녀는 한국에는 팁 문화가 없기 때문에 자신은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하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저는 그녀를 만난 김에 그에게 음식과 서비스를 향한 극찬을 했고 그러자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손님, 우리는 팁보다 이렇게 음식을 드시고 맛있다고 칭찬해 주시는 말 한마디가 더 값집니다. 손님이 맛있는 한 끼를 즐기셨다는 칭찬은 팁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여운을 주거든요. 오늘 음식을 맛있게 드셨으면 나중에 한 번 더 오셔서 식사하세요.
그녀는 그렇게 제게 팁을 건네주고 웃으시더니 뒤돌아 식당으로 달려가시더라고요. 만약 미국에도 그런 곳이 있다면 전 그와 같은 음식점에는 정말이지 아끼지 않고 팁을 듬뿍 주었을 것이에요. 제가 작년 가을에 한국에 다녀왔으니 이제 일 년이 되어가는데도 한국이 굉장히 그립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먹었던 다양한 한국 음식들이 너무나도 간절해요. 한인타운에 가서 한식을 여러 번 사 먹어봤는데 한국에서 먹었던 깊은 맛이 안 나더라고요. 내년에는 남자친구를 만들어서 같이 한국 여행을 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모두 한국 여행을 꼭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한국을 여행한 후 팁 없이도 매 순간이 감동적이었다는 미국 여성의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최근 국내 식당과 카페 일부 매장에서 팁 요청을 받거나 팁을 넣는 팁박스를 경험했다는 소비자들이 불편한 기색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 상황과 어울리지 않고 미국에서도 최근 팁에 대한 거부감이 늘고 있는데 굳이 왜 팁 문화를 따라가야 하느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팁 권유는 빵집이나 카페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택시 호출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카카오 티택시는 칠월 십구일부터 택시를 이용하고 특별히 사례를 하고 싶은 경험을 했다면 별도로 감사 팁을 드릴 수 있다며 감사팁 제도를 시범 도입했습니다. 택시가 목적지에 도착한 뒤 앱에서 별점 오 점을 평가를 남기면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팁을 줄 수 있는 화면이 보이는데 물론 원하지 않으면 팁을 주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팁 권유에 보이는 부정적인 반응은 다음과 같은데요. 팁을 줄 정도로 서비스를 받지 않는데 왜 팁을 요구하냐? 팁이 직원이 아니라 업주에게 가는 것 아닌가? 미국이 팁이 활성화된 것은 법정 최저임금 낮은 노동자들의 소득을 보전하는 취지지만 최저임금이 동일한 국내는 사정이 다르다. 나중엔 팁을 주는 게 정상이 될 수 있다. 결국 소비자 부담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양날의 칼과 같은 팁 문화. 어떻게 보면 팁 문화야말로 서비스업에 있어선 공정한 거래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비스업이야말로 모두가 무조건 똑같이라는 원칙이 가장 불공평하게 작용하는 업종입니다. 우리가 식당이나 카페를 가보면 이유 없이 불친절하고 기분 나쁘게 구는 종업원이 있는가 하면 미안할 정도로 친절하고 센스 있게 잘해주는 종업원이 있는데 어차피 사장에게 똑같은 임금을 받아가죠. 이렇게 무조건 똑같이 받는 세상이 공정한 게 아니라 노력한 만큼 가져가는 것이 공정한 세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팁으로서 성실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방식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자칫 이 팁이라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게 되고 분위기상 팁을 내지 않으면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팁은 그냥 소비자들에게 부담만 주는 수수료에 지나지 않게 되겠죠. 카카오택시가 시도하는 팁 문화 도입, 한국에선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나게 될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